리뷰마스터입니다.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쿠폰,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 5위입니다. 페리페라 잉크 무드 글로이 밤은 21호 여름 쿨 톤에 잘 어울리는 색상으로 촉촉하고 부드러운 발림성이 특징입니다. 자연스럽고 글로시한 발색으로 매일 사용하기에도 최적입니다. 4위입니다. 페리페라 잉크 무드 글로이 밤 2개 세트는 화사한 컬러로 중학생들에게 특히 사랑받는 제품입니다. 할인 혜택도 있으니 지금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페리페라 잉크 무드 글로이 틴트는 자연스러운 발색과 촉촉한 사용감으로 고등학생 및 데일리 메이크업에 최적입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다양한 색상으로 선택의 폭이 넓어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페리페라 잉크 무드 글로이 틴트는 자연스럽고 촉촉한 색상으로 웜 톤에 잘 어울려 학생들에게 인기입니다. 발림성이 좋고 지속력도 무난해 데일리 메이크업에 적합하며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1위입니다. 페리페라 잉크 무드 글로이 틴트는 자연스러운 컬러와 부드러운 발림으로 매우 찰떡이랍니다. 가벼운 착용감과 저렴한 가격 덕분에 학생들에게 특히 추천해요.